2019년 9월 20일입니다. 오늘도 역시 화성연사인 용의자 이춘재에 대한 방송을 아침부터 한 세네 건을 했어요. 하면 할수록 사실은 좀 답답하죠. 그동안 뭐 연인원 200만 명을 넘게 투여했다, 어떤 했다, 뭐 사건 기록 얼마다, 수만 명을 했다라고 하는데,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도대체 이 피해자들의 옷, 속옷, 어떤 옷 유류품에서 나온 범인의 DNA, 혈액형도 확정하지 못한, 정확히 제 말씀은 뭐냐면 그동안 B로, 봉준호 감독도 자기가 뭐 자신있게 뭐 살인의 추억을 만들면서 B형의 71년 뭐 생 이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다 정확히 누가 그걸 그렇게 했는지도 기록도 없대요. 담당 수사팀장이었던 하승균 전 총경도 사실 저희들은 이 기록을 전체적으로 다 검토 못했지만 도대체 이 사람들이 수사를 어떻게 했을까? 사실은 궁금했죠. 근데 기록을 보고 그러면 아, 이건 진짜 아닌데 아닌데 하면서, 설마 혈액형, 실제로 혈액형을 어떻게 취득해서 증거를 어떻게 분석했는 기록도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A형도 나왔고 O형도 나왔고 B형도 나왔고 그래서 했다 보니까 B형이 많이 나왔다. 그러니까 B형이다 라고 이렇게 됐다는 게 이게 무슨 당나라 얘기도 아니고 그렇게 수사를 했으니 내립다 인원만 들이대고 엉뚱한 사람 두들겨 패갖고 범인으로 만들려다 못 만들어갖고 그런 거. 수사가 제대로 될 리가 있었겠습니까? 어제 오늘 방송을 하면서 너무 답답하고, 야, 참 이거를 대한민국 경찰이 왜 이 사건을 이렇게 부끄럽게 생각하는지를 이제 알겠죠. 어쨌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장기무죄 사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사건 자체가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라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서로 떠넘기고 이건 사회 수사 시스템의 문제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여실히, 그리고 연쇄살인범의 기본적인 원칙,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범인은 거기 있었다. 또 경찰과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조우했었고 수사도 받은 바 있다. 오늘 나온 얘기 뭡니까? 이 사람이 90년에 강도 미수, 강도 예비 음모로 처벌을 받았어요. 그런데 거기 살았어요. 그런데도 이 사람은 한 번도 용의자로 수사선상에 오른 적이 없어요. 도대체 뭐 한 겁니까, 그러면? 경찰들은. 뭐 한 거죠, 도대체? 오늘 SBS에서 단독이라고 해갖고 화성 용의자 출퇴근길 주변서 1, 2차 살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당시 그 이춘재의 동생을 취재해갖고 조용한 성격이었다. 뭐 이렇게 이웃들도 깜짝 놀랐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게 하면서 이제 SBS가 이제 이 기자들을 동원해서 이제 이 그렇게 했는데 도대체 이게 이제 무슨 기법으로 이렇게 하는 건지도 모르고 그냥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집과 직장이 있는데 집과 직장이 있고 집은 정확히 말하면 2번 사건과 6번 사건 사이에 있는 어떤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직장은 3번 사건과 4번 사건 사이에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직장을 일직선으로 쭉 연장을 하면은 그 연장선상에 왼쪽부터 왼쪽 7번, 4번, 3번, 1번, 2번, 6번이 거의 한 직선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바로 옆에 9번이 있죠. 5번은 2번에서 좀 벗어나는 지역입니다. 아시다시피 8번과 10번은 copycat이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이제 이건데, 이 사람들은, 이 기자들은 범죄 전문가들의 도움도 안 받고 뭐 그냥 지들끼리 그냥 이렇게 한 거죠. 봐라. 집에서 직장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먹다 가면서 1번과 2번 범행지가 있었으니까 그걸 어떻게 몰랐을까라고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나름 분석을 한 거예요. 아시다시피 이걸 지리적 프로파일링의 가장 기초적인 거라고 하고, 지리적 프로파일링 거의 개척했던 로스모라고 한 사람에 의한 범죄 공간에 대한 네 가지 유형을 제가 뭐 이전에 팟캐스트라든가 유튜브에서 잠깐 말씀드린 바 있죠. 헌터형, troller형, poacher형, trapper형 네 가지. 제가 어제 말씀드린 tracker형은 사실은 이 헌터형과 trapper 그 사이에 있는 그 안에 두 가지를 합친 정도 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은 지금 계속 이제 뭐 표창원 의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어디에 이제 1시간이나 2시간, 3시간, 4시간 범인은 숨어서 이걸 대기하고 있었다는데 천만에 맞습니다. 이게 표창원 이 사람도 구차 사건에 뭐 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잘 몰라요. 이 사건을. 예, 그 지리적 프로파일링으로도 분석해 본 것 같지가 않아요. 물론 뭐 그거는 제 추정입니다. 전적으로. 왜냐하면은 지금 이 사람을 보세요. 그리고 이 공간을 보세요. 이 사람은 집에서 전기회사인 직장을 다니면서 걸어 다닌 거죠. 쭉 걸어 다니면서 피해자들을 물색하면서 그 공간 안에서 그 피해자가 저기 적당한 형태처럼, 그러니까 이제 1차처럼 만만한 노이든 나이든 노인을 공격하고, 그러면 이거는 무작위로 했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즉 자기가 집에서 직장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적절한, 자기가 범죄를 하기 적절한, 그리고 자기의 arousal point와 적절한 형태의 대상을 선정해서 공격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tracker라는 말씀을 드렸고, 헌터형이라고 하기도 하고, poacher는 아닙니다. 남의 어떤 공간에서 낚아채는 형이고, 이른바 troller는 일종의 낚시형이니까 troller와 poacher는 아닌 거고, 트랩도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정확히 하면 헌터형이고 트랩은 이제 어떤 덫을 놓는다고 하는데, 이건 덫을 놓는다고 하기는 길목을 차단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러면 poacher라든가 troller 뭐 어떤 그 정도. 그래서 제가 이제 그것이 좀 헷갈리기 때문에 tracker라는 것을 일종의 제가 만들어낸 거지만 전체적 범죄 공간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개념을 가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근데 SBS의 이 단독은 그런 개념을 전혀 모르니까 그냥 1번과 2번 사이, 그러니까 집과 직장 사이 1번과 2번이 있었다 얘기를 하는 건데, 지리적 프로파일링으로는 이건 정확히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자신의 그 이 거주 공간, 그러니까 집이라든가 직장 사이 안에서 그 공간 안에서 하는 형이 있고, 거기서 전혀 다른 곳에서 하고 다시 오는 형이 있는데, 이 경우는 전자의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그 네 가지 형 중에 tracker 뭐 이런 얘기를 제가 한 거고, 그럼 헌터형이나 사냥꾼이다. 즉 말하자면 우리가 사자 떼라든가 뭐 하이에나 떼라든가 이런, 그러니까 아프리카 그 이 초지에서 자기 먹잇감을 지속적으로 자기 영역을 순찰을 하다가 그 먹잇감을 딱 보고 어떻게 공격을 계속 전략을 짭니다. 그러다가 딱 찍어놓은 어떤 그걸 한 번 찍지 않죠. 계속 팍 공격하는 이런 방식인 거죠. 그게 이제 지금 정확히 나타나는데, 그럼 왜 일직선, 거의 일직선이냐라고 하면은 그걸 벗어나게 되면은 자신이 계속 그 머릿속에 상상했던 계획, 여기서 벗어나기 때문에 다른 특정한 형태의 이 개선 라인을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장 안전한 형태의 수법적으로도 안전하고 또 회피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체포를 회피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렇게 지속적으로 관찰해냈기 때문에 경찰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검거조가 편성이 됐고 움직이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한 번도 그 많은 그 헛개비 경찰들한테 용의자로 특정이 안 된 거예요. 이게 너무나도 너무나도 이건 뭐라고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근데도 가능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연쇄살인 사건에, 사이코패스 연쇄살인 사건, 사이코패스를 붙이죠. 연쇄살인 사건에 범죄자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그건 어제 말씀드린 바 움직이는가.
대한 기본적인 어떤 개념 자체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드립다 치고 뭘 했습니까? 드립다 치고 동정전까지만 두들겨 잡은 거죠. 근데 얘는 초기에는 다른 전과가 없었어요. 지금 확인된 바로는 90년도에 말하자면 정확히 말하면 80년 벌어졌으니까 이 연쇄살인이 벌어지는 과정에서 강도 예비 음모를 했다고 했으면 사실은 강도 예비 음모로 잡혔을 때 사실은 이것이 정확히 말하면 강도 예비가 아니겠죠. 뭐겠습니까? 다른 범행을 하다가 잡혔는데, 예를 들면 여성을 똑같이 공격하려고 잡혔는데 자기가 둘러댔겠죠. 뭐라고 둘러댔겠습니까? 아, 자기가 뭘, 지갑을 훔치려고 했다. 아니면 저걸 통해서 제 돈을 훔치려고 둘러댄 거를 경찰이 그대로 믿어갖고 그렇게 기소를 해서 재판받아서 집행유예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프로파일러의 역할이 사실 중요하다는 건 그겁니다. 프로파일러 일하는 사람 제가 일할 때는 지방청에서 올라오는 형사당직을 다 읽어봅니다. 그게 절도건 아니면 사소한 소매치기건 아니면 사소한 어떤 형태의 어떤 뭐 비접촉 성범죄건. 그래서 그 사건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 검토하는, 그 검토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90년도 전과에 있었던 것 자체는 일종의 지금 범행의 미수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상당히 이 지점을 보면은 물론 이 지리적 프로파일링은 다른 프로파일러들은 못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걸 그렇게 보지는 않았을 테니까요. 근데 이것이 저도 사실은 긴가민가 했던 부분인데 지금 놓고 보니까 이건 정확히 흔히 말하는 프로파일러들이나 프로파일링을 연구하는 사람들의 아주 전형, 아주 FM에 가까운 형태의 범죄자예요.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화성 연쇄살인범이 유영철의 스승이고 강호순의 스승이고 정남기 스승인 겁니다. 강호순은 자신의 공간에서 화성 연쇄살인범의 방식을 그대로 따랐어요. 제가 그건 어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스타킹 사용이라든가 결박 사용 같은 거, 맨손 사용이라든가 이런 것들. 아마 지금 강호순은 교도소에서 자신의 스승이 노출된 거를 알고 있을 겁니다. 유영철도 알고 있을 겁니다. 유영철도 마찬가지겠죠. 어떤 심정일까요? 저는 사실 강호순과 유영철의 지금 심정이 더 궁금합니다. 이춘재는 궁금하지 않습니다. 이춘재는 이미 그 뻔한 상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부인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콜럼버스의 달걀일까요? 잡고 나니까 뭐 이렇게 쉽다 이렇게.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진짜 제가 늘 프로파일러 일을 하고 프로파일링에 대해서 강의도 하고 하면서도 가장 아쉬운 거는 옛날 사건에 대한 처절한 비판, 재구성 이런 걸 하게 되면 진짜 네가 뭔데? 예? 내가 뭐 경찰 생활도 얼마 안 하고 프로파일러랍시고 그 선배들이 그 열심히 이거를 네가 깎아내려? 난 그거 솔직히 싸우기가 싫고. 지금 보세요. 화성연쇄살인 사건 수사 개판이죠. 전 개판이라고 보여집니다. 보세요. 증거물을 어디다 놨습니까? 지금 1차, 2차 증거물은 전 2차는 있을 줄 알았는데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있는 것도 왜 분석을 안 했습니까? 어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에서 분석한다? 참 웃기는 얘기입니다. 왜? 이춘재의 수형자 DNA는 2011년도에 이미 deprive 했어요. 대검찰청이 가지고 있어요. 법무부가. 그러면 증거물은 경찰이 가지고 있잖아요. 오산경찰서에 썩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한 번도 화성 사건의 그 유류품에 대해서 DNA 감정을 한 적이 없대요. 국과수는. 그건 국과수의 강필원 법유전자 과정이 한 말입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말로는 화성 사건 잊지 못하겠다. 꼭 잡아야 되겠다라고 말로는 떠드는데 실제로는 있는 증거가 저기 지금 썩어가고 있는데도 분석을 안 했고 겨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보가 들어오고 그게 이제 뭐 유명 탐사보도 프로그램 제보가 들어오고 만들어지고 뭐 그 전에 사실은 다른 데에서 들어오고 그런 건 제가 어제 말씀드린 말. 솔직히 너무 분합니다. 범인을 지금 뭐 처벌 못해서 그게 아니라 과거에 분명히 잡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알량한 서로 간의 그 경쟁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시스템 문제라든가 장병 문제 이런 것 때문에 기술이 발전 못해서 못 잡았다 아니죠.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청주 서부서와 화성 서로 공유하지 않고 이런 것들 너무나도 분합니다. 이것은. 그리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수사 기록을 공개해라. 수사 기록을 공개하면 이런 미제 사건들 공개하면 물론 그때 수사를 잘못해갖건 그 당시에 경찰들이 다칠 수도 있고 징계를 받을 수도 있고 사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런 어떤 것보다는 국가적인 사회적인 이익이 더 크지 않느냐. 제가 지금 이 화성 사건을 뼈저리게 느끼는 겁니다. 이 지리적 프로파일링, 이 로스모의 방법들. 거의 뭐 범죄 심리나 프로파일링에서 가장, 가장 기초적인 방법들이고 아주 학부생들이 배우는 겁니다. 그 정도의 것이. 참 답답함 때문에 또 오늘 목소리가 올라갔네요. 조금 더, 지금 그리고 이제 뭐, 이춘재라는 용의자가 뭐, 진술은 거부하지 않고 있고, 뭐 면회도, 그러니까 말하자면, 정확히 말하면 이제 면접 조사죠. 그러니까 이게 면담 조사를 거부하지는 않고 있는데, 부인하고 있다 정도인데, 저한테 이춘재를 맡긴다고 하면 저는 말하게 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한 것은 이춘재한테도 약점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군대 갔다 와서 첫 86 사건이 되기까지의 다른 성범죄 사건, 그 다음에 청주로 이사 가기 전부터 청주에서 처제 살인까지의 것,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검토한다고 하면 사건을 확인하면서 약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참 답답한 건 또 하나는 이 사건 흔히 말하는 성범죄 사건이 아닙니다. 엉뚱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살인 중독이라고 하면서 성범죄라고 합니다. 유명한 뭐 자칭 프로파일러들이 아니면 자칭 전문가들이 살인 중독과 강간 성범죄가 어떤 연관이 있는지 설명도 안 하고, 그럼 성이 수단이야 목적이야? 살인 중독이라는 것은 살인의 결과를 얘기하는 거야? 살인의 과정을 얘기하는 거야? 거기에 arousal point는 또 뭐야? 이런 얘기를 하나도 안 하면서, 그러니까 그걸 분석하지 않으면 여죄 사건을 찾을 수가 없죠. 어떤 방향으로 봐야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찾습니까? 이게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헛다리 짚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난 좀 답답하지만 조금 더 진득하게 인내하면서 이춘재 진술을 기다려보겠습니다.